넘겨주세요. 자, 백구십칠 쪽이요. 새 단어 좀 볼게요. Day 이십육고요. 어, 원으로 익히는 어휘예요. 자, nutri가 기르거나 혹은 영양분에 상관이 있는 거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nourish 하면 영양분을 주던데 나 오늘 무슨 헤어 트리트먼트 샀는데 nourishment가 적혀져 있더라. 그럼 nourishment가 뭘까?
영양분을.
영양분이겠죠. 그쵸? 머리카락에 단백질 공급하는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저 nutrition은 영양이고요. 앞에다 MAL 붙이세요. MAL. 그럼 malnutrition이 뭘까? malnutrition.
Malnutrition.
MAL. 어, 나 혼자 보고 있었구나. 음, mal, mal이 붙으면 안 좋은 거거든요.
mal이 뭐야?
옆에 말라리아 한국어로 쓰세요. 말라리아.
말라리아?
너 몇 개 틀렸어?
옛날에는 말라리아가 공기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말라리아가 뭐냐면 나쁜 공기란 뜻이거든요. 그러면 나쁜 영양은 뭘까? 그러니까
말루리 누리
말머리시요.
malnutrition 뭐냐고 한국어로. 뭐겠냐고.
어 세균.
응? 응?
영양보다
영양실조. 그리고 그러면 얘들아, function은 기능하다잖아.
영양실조? 예.
그러면은 malfunction은 기능을 제대로 못하는 거.
기능 안 하는.
그리고 mal이 붙으면 나쁜 남자일 때도 있고요. 아무튼 mal이 붙으면 좋은 말은 아니에요. 그 다음 밑으로 가서 peer는 또래거든요. 동갑이 아니라도 친구가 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peer 하면은 뭐 지위나 능력 같은 게 비슷한 사람 또래란 뜻도 있고요. 아, 그 위에 peer의 어원은 뭐라고 돼 있어요? peer의 어원.
라틴.
아니, 위에 그 peer 어 PAR par이 peer이거든요.
동등한.
결국은 par이 뭐게? 혹시 골프 같은 거 치면요. 다섯 개짜리 홀을 다섯 개만에 넣잖아요. 그럼 par이라고 해요. 근데 그거보다 한 개 더 잘하잖아요. 그럼 뭐라고 하게? 버디라 그래요. 맞아요. 두 개 잘하면 뭐라고 하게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골프남.
어떻게 알아요?
제일이야?
어?
과장님이랑 치러 가셨는데.
오, 그렇구나. 그래서 예, stop. 그래서 par 하잖아. 동등한 거야. 파는 동급이야. 그래서 같은 거란 뜻이에요. 그럼 transparent는 투명한이거든요. 포토샵 같은 거 보면은 막 아까 열려 있던데 그때 보여줄 걸. 아무튼 그래서 투명한은 transparent라고 해요. trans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orient는 방향이란 뜻이거든요. 어, 뭐라고?
안 쳐져 있다는데요.
어머, 왜 안 켜져 있지? 난 끈 적이 없는데. 아무튼 ori는 방향이란 뜻이거든요. 그럼 orient는 방향 중에서도 어느 방향이라고 돼 있어요? orient는 어 동향이에요.
동양.
왜 그렇지? 끈 적이 없는데. 언제 꺼지는 거지?
오리진.
어?
오리진.
그리고 적응시키다에 orient도 있는데 그 밑에 명사 좀 봐주세요. orientation 보이죠? 옆에 줄여서 오티라고 좀 적어 놓을게요. 대학교 가면 OT 간다고 하잖아. 그게 이거였음. orientation. 그 너네 대학생활 방향을 알려주는 곳 그런 거고요. 나 origin은 기원이나 유래란 뜻인데 그 뒤에다 al 붙여져 있네요. 그럼 original은요? original.
금.
근본.
형용사가 되는 거죠. 저 근본의가 될 거고요. 내지는 원본이라는 뜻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 part는 알다시피 부분이거든요. 그럼 part에다가 형용사 붙였으니까 당연히 부분적일 것 같아요. partial이라고 읽는데 앞에 im 붙이세요. impartial. 뭘까 그럼?
전체.
맞아요. 부분이 아닌 거니까. 편향적이지 않은 거, 전체적인 거. 그 다음에 proportion은 비율이에요. 그럼 남학생의 비율, 뭐 여학생의 비율, 내지는 뭐 머리가 작고 다리 길면 좋다고 비율 좋다고 하잖아. 그 비율을 영어로 진짜 말 그대로 proportion이라고 해요. 비율. 옆으로 가서 일 인분을 영어로 portion이라고도 하고요. 아니면 그냥 portion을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portion은 일 인분.
포션, 포션.
내지는 serve라고도 해요. serve도 일 인분이에요. servings 뭐 이렇게. 그 다음 particle은 말 그대로 part잖아요. 일부잖아요. 그래서 입자란 뜻이고 물리에서는 소립자란 뜻이래요. 밑으로 가서 patriot는 애국자래요. 음, 그렇죠. 그 다음 patron은요?
후원자.
후원자 내지는 고객이요. 예문으로 보세요. 우리 회사가 가장 큰 그 후원자였었대. 그 전시회 열 거면 돈이 필요하잖아. 우리가 돈 대준 거라. 그 다음에 appetite는 추구하단데 그래서 appetite라고 읽거든요. 식욕은 appetite고요. 밑에 예시 좀 보세요. 뭐라고 돼 있어요? 시장이 많다는 게 무슨 말이야? A good appetite is a good source. 배고프면 다 맛있다는 뜻이거든요, 이거. 어, 시장 갔을 때 처음에 시장 별로 안 좋아했는데 가보니까 다 맛있을 것 같대요. 그래서 appetite는 식욕이나 욕구고요. 내지는 에피타이저 혹시 안 들어봤어요? 에피타이저.
들어봤어요.
언제 먹는 거예요?
아침에 먹는 거요.
밥 먹기 전에 식욕을 돋궈주는 거. 좋았어요. 넘겨가서 competent는 유능한이거든요.
아침에 먹을 수 있.
그러면 눈치상 incompetent는 뭘까? 아, 앞에 in 붙이면 무능한일 거예요.
무능한.
근데 일단 competent로 압도적으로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밑으로 가서 원정대 탐험대는요.
Expedition.
Expedition.
Expedition 인데 혹시 디스커버리 지금 입고 있는 사람 있어요? 아무도 안 입었어요.
Expedition.
디스커버리 너무 옛날 브랜드예요.
포드 Expedition.
맞아요. 디스커버리 밑에 보면 expedition 적혀져 어디? 어? 있을걸요? 맞죠? 디스커버리 항상 밑에 expedition 적혀져 있거든요. 그러면 발견 탐험대쯤 되겠네요.
여기,
원정대.
디스커버리 맞아 적혀져 있어.
고맙다. 디스커버리 한 개 있네.
여기.
그 다음에 pedestrian은 보행자예요. 보행자 좀 어렵죠. 왔다 갔다 하는 사람. 그 다음 vague는 모호한이거든요. 이 모호한의 한국어 반대말이 뭐예요?
심, 오.
음, 확실한. 그쵸.
아, 그건 아닌가?
아, 아니야. 그러면 비오지도 한번 적을게요. B 똑같은 게 아닌데 O로만 바꾸면 돼요. Vogue.
어디 있어?
Vague 밑에다 vogue 적을 건데 그냥. 보그 어디서 들어봤어요? 들어본 적 없어요?
보그. 말고.
말고. 믿는 건 나연이뿐인데 보그 진짜 안 들어봤어요?
보그 처음
아, 그렇구나. 패션 잡지 이름인데. 아니다. 그러면
샵이라 그거.
관심이 없어.
알겠다. 내가 잘못했다. 지우자 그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러면 X가 방향이 어디로죠? 바깥이잖아. 그래서 내쫓다라는 뜻이야. expel은 내쫓다라는 뜻이고요. impulse는 impulse 아이엠을 잘라봐. 그럼 purse 혹시 뭔지 알아? purse.
지갑.
그 P E R S 이거 이거 말고. 아니 P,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pulse.
펄스건.
<laughs> 맞네. 펄스건.
펄스건 뭐 있는데?
맞는데 추진력
윙.
펄스건 맞지?
플라즈마. 펄스가 있네.
그래, 플라즈마.
음,
펄스건 몰라?
그래, 뭐 뭐 맞잖아 그거.
펄스건을 몰라.
알겠다. 일단은 내가 생각 말하고 싶었던 펄스는 맥박이거든요. 그럼 impulse는 뭐에 따라서 움직인 사람이에요?
맥박에 따라.
맥박에 따라서 아, 심장 뛴다, 사야지 이런 거. Impulse. 그래서 충동이나 욕구란 뜻입니다. 내지는 이거를 좋은 말로 쓰면 추진력일 수도 있고 나쁜 말로 쓰면 욕구겠죠. 그 다음에 dispel은요. 그 dis는 어떨 때 쓰는 말이야? 떨쳐낼 때 쓰는 말이잖아. 그러면 나의 맥박을 떨궈내는 거지. 참는 거지. 그래서 떨쳐버리고 없애는 느낌일 것 같아요. 밑으로 갈게요. Emphasize는 강조하다거든요. 아, 명사로 더 보이세요. Emphasis는 강조고요. 이거 알아야 되는 단어예요. Emphasis. 그다음 fancy는 화려한 장식점, 뭐 fancy점에 가면 되게 한다고 하는데 영국 애들은 fancy를 동사로 쓰거든요. I fancy you라고 하는데 어, 노래 가사로 나온 것 같은데 트와이스에 나온다.
트와이스. 트와이스.
그때 fancy는 뭔 것 같아요?
펄스.
영국 애들만 쓰는 단어 I fancy you.
화려한.
응? 그 이 정도 눈치 없어 연애하겠나? <laughs> 좋아하다입니다.
화려하다.
동사로 쓰여요.
좋아하다.
근데 그건 영국 애들만 그렇고, 자, 어쨌든 다시 교과서 영어로 돌아오면 fancy는 화려한이에요. 화려하고 고급진 거, 고급스러운 거.
양키.
그 다음에 이거 잘
그게 양키라고?
양그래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알렉산더 쌤 좋아하잖아.
난 부수주의자가 아니라서.
알렉산더 맨날 양키라고.
Phenomenon이라고 읽고요. 현상이나 사건입니다. 자, 온에 동그라미 치세요. 걔가 단수거든. 옆으로 쭉 가서 phenomena 돼 있지. A에 동그라미 치니까 쟤가 복수예요. 그래서 온이면은 단수, phenomena. 주로 라틴어들은 A로 끝난 복수형이거든요. 미디어, 박테리아 뭐 이런 애들이란 말이야. 다 복수형이고 phenomena는 현상이나 사건이란 뜻이에요. Accident라고 하면 중딩이고요. Phenomena라고 하면 고딩 이상인 느낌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나미나.
비나.
Phenomenon. 음. 피에이치는 F로 읽으시면 돼요. 밑으로 가서 diplomatic은 외교의입니다. 되게 중요한 능력이다. 그쵸? Diplomatic이고요. 밑으로 가서 imply는 아이엠이잖아. 당연히 속에 쓰는, 속에 있는 뜻을 알라는 거잖아. 그래서 내포하다, 함축하다, 암시하다예요. 그 다음에 determine이라고 읽지 마. determine이라고 읽어야 되고요. 결정하다, 결심하다입니다. 옆으로 가서 왜 이렇게 안 끝나? 그냥 끝나다, 종결시키다 아니야?
터미네이트. 터미네이트.
Terminate인데요. 이거 알, 아는 단어 아니에요?
영화.
터미네이터.
그쵸? 터미네이터는 어떻게 알지? 그 다음에 저 중간에 아니야. 터미널도 있거든. 터미널 보여요? 그럼 뭐 되는 곳이에요? 터미널.
끝나는 거.
끝나는 곳이잖아. 그래서 터미널이란 뜻도 있는 거고요. 내지는 형용사로 쓸 땐 병이 말기거나 최종적이거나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tort가 비틀다예요. 그럼 distort 뭐 한 거야? 계속해서 비튼 거죠.
외부.
비틀다 다른 말이 왜곡하다잖아요. 그쵸? 그리고 torment는 생각이 꼬였으니까 고통적이고 고뇌하는 게 아닐까요? 괴롭히고요. 그다음 torture는 고문이에요.
좀 안 친한 단어가 많다, 그쵸? 아, 좀 뒤로 갈수록 좀 그런 것 같긴 해.
맞아요.
근데 안 나온 단어는 아닌데 뭐 아무튼 그래요.
어렵고.
그렇네. 마구 쉬운 것 같진 않아. 어.
네, 화장실 가요.
어, 갔다 오세요. 갔다 가지.
뭐?
비디에프.
어, 끝난 친구들은 책 좀 꺼내주면 될 것 같아요. 삼십 쪽 근처 맞아요.
아.
저의 그 파, 보, 보라 색깔 그건데. 예, 다음 거, 다음 거.
보라색.
어?
그러니까 그러면 삼십 쪽 맞아요.
그 다음 거.
아까 펴놓긴 했었는데.
왜
삼십이 페이지요.
아, 이 다음이에요?
아, 맞다. 예, 이 다음.
아하. 아, 같이 풀다가 맞네.
이거 수업 시간에.
아, 보라색이 이 말이었구나.
아, 아니 가방이 씨.
삼십이 번. 어, 단어 꼴, 꼴찌 꼴찌를 쳐.
내가 바깥에 갈래.
오, 여덟 개 미쳐. <laughs> 우후.
예?
후후후.
오 번
오 번? 오 번?
그럼 반반 할까요?
아,
아니면 민정이 다 할까요?
몰라.
다요 다.
다요 다.
아유.
다 하고 싶대요.
싹 다요 싹 다. 몰빵 다요 몰빵.
몰빵 그거.
이 두 개 해야지.
아, 왜 또 그따구로 쳐다보지?
왜?
두 개 하자.
왜?
그냥
어?
어.
왜 그렇게 쳐다보냐고.
안 걸린다.
아, occur that 아니야?
어? 아니.
아니, 근데 민정이 두 개 넣다는 건지 민정이가 다 한다는 건 아니었는데 아무튼.
맞네, occurring 그거 아니야?
동격.
동격.
공정하게.
해야지.
그냥,
이러고 났는데 나가 있는 건이 걸리면 어떡하지?
야미?
그냥 먼저 돌려요 빨리.
그럴까?
네. 건의는 안 봐도 돼요.
예. 예.
그냥 건이 나온 걸로 하자.
엔드.
아, 그러네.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오, 오.
아, 나 걸리는 줄 알았네. 아, 깜짝이야.
아, 아니 그냥 건이 나온 걸로 하고 건이가 삼십육 쪽 하고 <laughs> 민정이
네.
네, 그럽시다 그럽시다.
그럽시다, 그럽시다.
민정이 삼십삼 하면 될 것 같아.
그래, 그래, 합시다.
화장실을 수업 전에 갔다 왔어야지.
합시다, 합시다.
화장실을 수업 전에 갔다 왔어야지 맞지?
화면 가려야 됐어, 빨리.
어, 그냥 너무 웃기면 어떡하지?
이거 건의 확 공정.
예? 예? 이러고 이러고 예?
내가 아닌 것만 감사해요.
예? 예? 예?
네, 제가요?
제, 제가요? 예?
어, 또 나왔더라 하면서.
네, 그러면서 건의를 할 거 다 하지.
그래, 그러면 보자.
나이스.
어디부터 할까요?
야미하다.
야비하다니.
저요?
야, 야미, 야미.
야미.
건이 놀리는 게 제일 재밌거든.
아, 다 건이만 기다려야 되잖아, 지금.
와, 근데 진짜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
반응이 겁나 웃기네. 왜?
낮잠도 안 자고 하는데.
왜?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
하하, 웃기다.
손가락이.
아, 왜 그래?
굳은 살이 없어가지고.
아니, 웃기다고 웃었잖아.
어? 굳은 살이 없어가지고. 표, 표정이 어.
이렇게 해가지고
나 굳은 살 아예 없거든.
완전 그냥
내가 솔직히 말해줄까? 이거 상실없다 이거.
표정이.
존나 싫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사고 났다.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하고.
그러면 그냥 민정이 육 번부터 먼저 할게요. 육 번에 사 번. 왜? 오? 영작을, 그럼 영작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영작 한 번만 해주세요. 옷이 좋다. What I want. 내가 원하는 것이요. Want 뒤 하트 치면은 내가 원하는 것이잖아. 그러면 Is가 필요 없어. Is. What I want is 입니다. Not money, but love. 오, 좋다. 돈이 아니라 사랑이다. 뭐 이런 예문이죠. What I want is not money but love. 그러면 필요 없는 것은 그래서 정답은 사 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좋아.
건이야, 니 나와서 일 번부터 해야 될 것 같다. 삼십이 쪽이고요. 일 번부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누가 또 나왔어?
예? 너가 너 나가 나갔는데 딱 뜨더라고.
그래서 다른 거 먼저 하고 있었어요.
예. 너랑 저걸 두 번 뽑았거든.
아, 이거
맞아.
미리, 미리 뽑았거든.
니 맨날 걸리냐?
일 번부터 해야 돼.
아, 시끄럽고요. 자, 일 번이에요. Not 뒤에다가 understanding이 돼 있어요. 그럼 but 뒤에 뭐 쓰면 돼요?
Believe.
Belief?
스 아닌가?
응?
어, 아닌데. 아니, 이걸!
동격이잖아, 동격.
Believing.
뭐야, 이거 풀면
그쵸? Understanding에 ing가 붙어져 있으면 believe에 대해서 not A but B죠.
아, 뭐야 뭐야.
똑같이 뭐 맞춰주라고요, 제발.
동격.
병렬이고요. 올해 수능에 내가 매년 미는 게
동격이야.
아, 병렬, 병렬.
있습니다. 아이, 알고 있었다, 규민. 그러지 마라.
그래, 나 알아, 나.
그래. <laughs> 규민이 안다.
몰랐잖아. 동격이라며.
알아.
동격이라며. 내가 방금 어팔 동격이라서.
시끄럽다. 이 번 할게요. Don't touch wild animals. 야생동물 만지지 마.
However,
그쵸? 이때 however 뜻은 그러나가 아니라 그쵸?
아무리 뭐
아무리 귀여울지라도 만나지 마라. 그래서 no matter how로 바꿔 쓴 것 같습니다. 아무리 귀여워도 야생동물을 만지지 마라. 쯤 될 것 같고 삼십이 쪽 하고 있어요. 삼 번 하세요.
일 번
잠시만. 삼 번에 어 일 번 한번 넣고 한번 해볼래요? 해석 좀 해줘. We can't find a cure.
우리는 약을 찾을 수가 없다.
음?
우리가 그, 그 질병을 알지 못한다면, 알지 못하면,
그쵸? 그러면 if부터 해석하는 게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질병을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알맞은 약을 찾을 수가 없겠죠. 그리고
만약 너가 그 소설을 다시 한번 읽는다면 너는 그것을 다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어 읽는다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걸. 잘했네. 와, 둘 다 if라니. 그래서 삼 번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사 번에 어색한 것을 모두 골라달래요.
뭐도야?
참고로 연초고 같은 경우 모두 고르라 그러면 세 개 넘을 때도 있어요.
이 번,
네 개일 때도 있어요. 미친 거 아니가.
이 번, 이 번,
네 개야?
축하, 건이 축하.
너무 좀 빡빡하다.
아, 건이래.
저
주한이 축하.
자, 어쨌든 사 번에 어색한 걸 모두 고르면 이 번하고 삼 번.
이 번하고 삼 번
오, 잘했다. 고치세요.
축하합니다.
고치라고요?
네.
이 번에 that 안 돼요.
응?
With that 안 되지 않나요?
응?
고치래.
아니에요?
자신감을 가져.
With 대 that이 안 된다고요. 쓸게요. 자, that은요. 봐봐. 한 번만 써봐. That's a good idea 아까.
됐어.
안 써도 돼요. 이때 that은 무슨 that이에요? That's a good idea.
그거?
뭐 저것 그것처럼 대명사의 that이거든요.
지시야.
그냥 that boy is my brother 이면 저 남자애는 내 동생이다잖아.
저
그래서 지시 형용사거든요. 그러면 with that picture의 that은 뭐로 쓰인 거예요?
저 사진.
저 그림, 저 사진이잖아. 형용사로 쓰였거든. 그러니까 with 뒤에 관계사 that이 안 되는 거지 대, 저 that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With that picture, with this picture 이란 뜻이에요. 거기 틀린 거 아닌데. 어떻게 찾, 어떻게 찾았노?
저 그건 줄 알았어요.
음, 찾으세요.
저 draw that 저
That 뒤에
음. 이거 해석 한 번만 해봐. 저 그림을 명심해라. 네 그림을 마음에 일단 품어. 그러고 나서 네 마음이 보는 것을 그리려고 애를 써라. 좀 될 것 같거든. 이상 없네.
네?
이상한 부분 없네요. 뒷부분에 틀린 게 있다. Try to draw that your mind sees.
네, 네.
에서 틀린 게 진짜 없나?
Mind sees?
응?
Your mind sees?
C 뒤에 하트 칠게요. 쳐봐봐 다들 얘들아. C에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뒤도 안 나와.
그니까
그쵸? 왜 없어도 될까? 그럼 저 that이 무슨 that이라 해야 돼요?
관계대명사.
목관대라 해야 되잖아. 그치? 당신의 마음이 보는. 근데 관계사 하라고 보니까 뭐 that 앞에 뭐가 있어요?
예.
선행사가 없어요.
선행사가 없잖아. 선행사가 없으니까 얘를 고쳐야 되지 않을까? What으로 고쳐주세요. 너의 마음이 보는 것이니까 what으로 고친 거야. that을 what으로 고치란 소리였어요. 그리고 삼 번 할게요. 삼 번 어디가 틀렸어요?
Makes하고 helping?
어, 그렇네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makes랑 helping이 안 맞으니까 누구를 고칠까요?
Makes
makes를 고치자고요?
helping?
helping을 고치자고요?
둘 중 하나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냐고 묻잖아요.
뭘 고쳐야 돼? 말해.
책을 봐야지.
하나 하나를 makes를 뭐 making이든가 아니면 helping을 아니면 뭐 help를 하든가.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잘 봐.
아니야, 아니야. 동사가 없잖아.
어이구, 규민이가 힌트 다 줬다.
Makes를 making.
뭐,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빨리 보여주지 그냥.
아닙니다. 동사가 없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makes를 보고 나서 helping이 아니라 helps 로.
Helps.
그러니까 저거 해줄 뿐만 아니라 저것도 해준다 아니야? 새로운 정책은 해준다로 가야지. 그래서 helping을 helps로 바꿔주세요. 그렇게 고치면 될 것 같고 하나만 더 할게요. 오 번이에요.
Unless.
Unless랑 어?
And. And.
너 what 모르는구나. 확실하다. What이야, what. What은 뜻은 뭐뭐 하는 것이고요. 특징은 선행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what the other party has to offer. 다른 쪽이 제공해야만 하는 것. Offer 뒤에 목적 안 보이죠? 그리고 선행사도 없잖아. 그럴 땐 what을 때려줘야 돼요. 그래서 unless랑 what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민정이 아까 육 번에 뭐라 그랬더라? 육 번에 사 번이라 그랬죠? 육 번에 사 번까지 왔고 칠 번 따라갈게요.
사 번이요.
사 번, 사 번은 무슨 that이래요? 오, 좋다.
접속사.
접속사 that이에요. 어떻게 알았냐면 봐봐. 어, 다른 that 앞에는 싹 다 person, man, world 뭐 이런 것처럼 싹 다 명사가 있잖아요. 그쵸? 오 번의 relative는 뭐예요? 사람인데.
친척.
오, 맞아요. 그래서 다 명사가 있는데 사 번 앞에만 explain이란 동사가 있기 때문에 걔는 접속사 that인 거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팔 번은요?
그, 아,
He sang a song. He sang a song. 노래 불렀는데 so loudly하게 불렀어. 그래서 that 결과적으로 I couldn't couldn't 아이씨, couldn't 뭐 couldn't 아우 씨 couldn't
L를 예.
concentrate.
concentrate on reading. 잘했어요. 인데요. 이거 too to로 혹시 바꿀 수 있어요?
So it to this
어떻게 하면 되냐?
뭐 뭐래?
에이.
That하고 couldn't 지우고
음. 아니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되냐고.
to concentrate on reading 하면 되는 거잖아.
To concentrate를 왜 해?
그가 노래를 크게 불렀다잖아.
너무 크게 불러가지고 집중할 수가 없었단데.
Too loudly to concentrate.
그쵸? Too loudly to concentrate 원형이 와야 되는데 됐다? 다음에 하자. 이거는 학교 내신 나오면 그때 할게요. 난 구 번이고요.
아니, 대,
응? 응? 뭐라고 뭐라고?
대시요.
What 골라야 돼요. 왜냐면 선행사가 없거든. 그 다음에 동사 뒤에 that을 우린 접속사 that이라고 했고요.
대시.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요. 왜냐고 is가 와 있거든요. 그 다음 C는요?
when
When 해놓고 봅시다. 아, 어, good time이 선행사겠다. 그쵸? 그래서 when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 번에 what 넣고 해석해보면 뻔해요. 그러니까 what makes this song great 해보면 이 노래를 좋게 훌륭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해석되잖아요. 그래서 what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십 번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번에 이 노래는
이거
그
음,
노래구나.
encourage 세모 치고요. to show도 세모 쳐야 될 것 같아요. 오토 동사네요. 이 노래는 encourage 해주고 우리는 땡 하면 될 것 같은데. 음?
선생님 지금 구 번 하고 있어요?
십 번 하고 있지 않아요?
모르겠어.
어디가 모르는 거지? 아, be ourselves 이런 거. 자, 일단은 봐봐. 이 노래는 우리를 우쭈쭈 해줄 거고 우리는 to show our true color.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되는 이거예요. 우리만의 진정한 색깔을 보여주고요. 두 번째 해야 되는 to be ourselves거든요. to가 하나 날아갔어요. 우리 스스로가 진짜 우리가 되는 것을 격려해 줄 것이다. 그러니까 이 노래를 부르다 보면 우리 색깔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그 말인 것 같거든요. 진짜 우리가 되는 것을 격려해 줄 것이다. 특별히 틀린 거 없으면은 네. 모르겠으면 네, 보고 쓸 거고요. 틀린 거 없으면은 네, 일단 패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십오까지는 같이 했나 봐요. 표시상으로. 아, 틱택토 삼십육도 했구나.
예.
삼십칠은 노기억이네.
안 했습니다. 예.
잘못 설명한 사람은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좀 보고 계세요. 나 좀 넘길게. 맨 앞에 표현 좋다. Without a doubt는 의심할 여지 없이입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공룡들은 어린이에게 인기 있는 주제다. 우리가 공룡에 대해 잘 모르긴 한데 우리가 아는 것은 뭐냐면 모든 나이 어린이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이라는 거다. 내 생각에 애들이 공룡을 너무 많이 좋아하는 건 공룡들이 크고 그리고 오늘 살아있는 어떤 물체들과도 다르기 때문이다. 그리고 멸종했기 때문이지. 내 생각에 공룡의 미스터리는 여전히 아직도 우리가 미지인 것들이 많다는 거고 그것이 그들로 하여금 inspire 오도동사예요. 그들의 그림에서 공룡을 계속해서 쓰려고 하는 것 같다. 이상한 거 찾았어요.
T O.
그쵸. 이거 so that 구문 아니에요. 그래서 뒤에 주디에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설명은 다 맞는 말이에요. 패스해서 다음 거 좀 가볼게요. 드디어 다양한 구문이고 이제 난이도 빵 낮아질 것 같습니다.
와.
<laughs> 자, 비교급 만들 줄 알아요?
예.
총 세 가지가 있어요. as as 사이에는 원급밖에 안 들어가요. 근데 앞에 원급에 뺏을게요. 형부라고 쓸게요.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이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비교급도 이렇게 되는데 어? 근데 is cuter까지는 알겠는데 much는 왜 들어가는 거예요?
더.
그쵸?
강조하려고.
혹시 내가 욕 얘기했어요? 쓸게요. much.
근데 이걸로 잘 못 쓰겠다, 나. 이걸로 쓸게요. 밑으로 쓰세요. much랑 음, 닌 안 해.
이게 그
even이랑 얘기 안 했나 보네요.
아,
나머지는 still 했어요. far, a lot.
알렉산더
알렉산더
알렉산더 쌤 시간에
똑같아요. 신기하네.
네.
예.
그래서 뭐 이, 얘네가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뒤에 뭐 붙어요?
쌤이라고.
미쳐버리네. 뒤에 뭐 붙는지 모르면 똑같은데요.
비교급.
비교급 붙어야 돼요. 생각해봐요. 너네 개미보다 크지?
예.
근데 얼마만큼 커요? 한 일 센티미터 크나?
훨씬.
훨씬 크잖아. 이렇게 쓴 말이야. I'm much taller than ants. 훨씬 크지 않아요? 훨씬.
훨씬 크죠.
훨씬. 훨씬. 그러면 이때도 far이 멀리가 아니라 훨씬이 이거 전부 다.
훨씬.
원래 알고 있는 뜻 지우세요. 근데 그러면 이 뒤에 이렇게 원급 올 수 있을까 없을까? 못 와요.
없어요.
무조건 얘네 뒤에 뭐가 붙어야 된다고요? 비교급이 와야 되고 저 자리 very가 안 돼요. 뭐이씨 그거예요. 그 다음에 the cutest면 무슨 급? 최상급인데 최상급의 포인트는 뒤에다가 in이든지 of든지 뒤에 범위를 붙여주세요. 자, I'm the smartest. 자, 치자. 내가 제일 똑똑하긴 해. 근데 이 교실에서 똑똑한지 한국에서 똑똑한지 거제도에서 똑똑한지 세계에서 똑똑한지 뒤에 범위를 붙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진짜 별거 없어요. 일단 밑으로 갈게요. 간접의문은 명사라고 한 번만 적고 넘어가 볼게요. 빨리 끝나고 싶은데 아 빨리 못 끝내겠나. 짜잔. 아, 천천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면 비교 구문 요거만 할게요. 그냥 하나만 할게요.
짜잔.
자, 비교 구문이랑 비교 대상들 사이의 성질이나 수대가 성도 차이를 비교하는 거. 자, 내 다리 길이랑 음, 규민이 팔 길이랑 비교하면 되게 안 되게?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성질은 상태나 수량이나 정도 같은 게 비슷해야 비교 대상이랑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 비교급이나 최상급 등을 활용해서 만들고 밑에 답 있는 거 알죠? 그래서 as, as 그리고 비교급 뒤에 than 붙이고 그리고 최상급 앞에 항상 the 뭐 붙이든가요?
더.
the를 붙이거든요. the는 언제 쓴다 그랬어요? 쓰세요. 정해져 있을 때. 함부로 the 쓰지 마세요. 카페 가서 the 아메리카노 please 하면 되게 안 되게?
안 돼요?
안 돼요. 그 시간에 만날래? 거기서? 알아들어요? 그 말이에요. 그래서 the 함부로 쓰지 마세요. the는 그 뜻이에요. 서로 알고 있어요. the예요. 시우야, open the door 하면 어디 열 거예요?
아니요.
어느 문을 열 거냐고요? 너네 학교 대문? 이 생각하면 안 되는데 얘들아, 이 타이밍에 내가 open the door 하면 어디 열라고 할까요? 그냥 이거잖아요.
창문.
우- 창문을 왜 열어요?
도어잖아요, 저기.
Window 아니에요?
윈도우지 멍청아.
니네 이런 애, 니네 지금 얘네보다 지금 지금 얼마나 못 쳤다 지금 저걸 뭐 door 라고 하는데 지금 미쳐.
열고 열고 열 열고 나가서 죽을 거야? 열고 나가서 죽을 거야?
쏘리요, 쏘리.
오늘도 뭐 열고 나가 죽으려고 맞잖아.
어쩌라고. 어쩌라고.
일 절까지 재밌는데 이, 삼 절은 좀 그렇다. 맞죠? 자, 자, 알겠다고.
몇 시죠?
정신 정신. 자, 뭐뭐보다 더 뭐, 알겠다. 그만해. 더 뭐뭐 뭐 고르라고요. 제발. 더 뭐뭐 하면 더 뭐뭐 제발 뭐 고르라고요? 비슷하면 이거 비교급 뒤에 뭐 붙인다고요?
비교급 비교급. Than than.
그쵸? Than을 붙이고요. 비교급의 대상된 문법적으로 어때야 돼요? 당연히 같아야 돼요.
같게.
문법적으로 형용사, 형용사 뭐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옆으로 갈게요. 금방 풀지 않을까요? 앞에 as가 있죠? 뒤에 뭐 고를까요? As 고르면 돼요.
As.
자, 오늘은 어제만큼 더운 것 같아. 내 생각엔 그녀의 블라우스가 is less 무슨 급이게?
비교급.
비교급이죠. 덜 컬러풀하네 than 내 거. 나랑 비교하면 어떡해, 그치?
My.
그래서 mine이 답이에요. 내 거보다. 그래서 as랑 mine 골라주시고요. 자, 두 칸 남았어요. 자, 제이미가 있어. 제일 똑똑해.
Smartest.
난 최상급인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더 있어서.
The가 있으니까 smart에다 est 붙이세요. 짧은 애들은 뒤에다 이에스티만 붙이면 돼요. 그 다음 comfortable able로 길죠? 그럼 어떻게 하게?
그냥 more 붙여.
More 붙이면 돼. 그래서 much는 훨씬이잖아. 이 소파가 내 침대보다 훨씬 더. 그래서 그래서 첫 번째 거 답은 smartest, smart에다가 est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much more comfortable 그대로 두세요. 훨씬 더 편안하다. More comfortable만 써주면 될 것 같은데 책 덮을 거고요. 오늘 숙제는 책 숙제는 아니고요. 점수 주려고 했던 거 어디
없다.
있다. 찾을게. 듣기 평가 좀 해놨나?
네?